순환매가 지금 한번 그렇게 돌고 나면 다른 테마가 강하게 형성돼서 이제 그 순환매가 마무리되고 그 테마가 지게 돼요. 그래서 지금 같은 경우에 미세먼지 관련주 테마가 제가 생각하기에는 형성이 되는 것 같아요. 그래서 그거를 지금 뭐 풍국주정만큼 수소차 테마만큼 형성돼서 크게 간다, 이렇게 예상은 못하지만 일단 어떤 흐름이 비슷하게 가고 있어요. 그러니까 테마가 형성이 된 다음에 힘을 실어주려면 일단 정부의 정책이 나와야 되고, 아무리 지금 대통령이 싫다고 하더라도 대통령의 입김을 잘 보셔야 되는 게 거기에 따라 정책이 움직이니까. 그래서 지금 일단 미세먼지 관련 대책을 강력하게 내놨고, 이게 중국 정부와 협의해서 나온다고 했고, 거기다 이제 대기업들이 다 뛰어들었어요. 대기업들이 다 뛰어들어서 초중고등학교에 미세먼지 측정기라던가 공기청정기를 설치해주겠다. 이 정도로 대기업들이 이제 나서고 있고, 그러면 그 이미지를 바탕으로 제품을 더 잘 팔게 되는 거예요. 이게 무슨 얘기인지 아시죠? 이게 무상으로 제공한 게 이 기업들이 하는 게 뭐예요? 결국 이윤을 남기려고 하는 건데 무상으로 제공하는 거 봉사하러 나왔나요? 지금 LG전자가? LG전자가 솔직히 뭐 그거를 정말 100% 그걸 노리고 한다. 그건 아닐 수도 있어요. 사회적 봉사도 어느 큰 만큼 하는 거겠죠. 하지만 100% 그걸 사회적 봉사하는 마음으로 한다기보다는 이미지 관리에 그것도 전략적인 거죠. LG전자가 무상 제공한다고 했을 때 벌써 지금 댓글에 달리잖아요. LG전자 좋은 기업이다. 삼성전자 뭐 하고 있냐. LG전자 10,000대 기부한다고 했으면 삼성전자 10만 대 기부해야지. 이 얘기 벌써 나오고 있잖아요. 역시 LG네. 역시 백색가전은 LG네. LG 그렇게 공기청정기 초중고등학교 우리 아이들을 위해서 깔아줬네. 그럼 나도 공기청정기 한 대 살래. 스타일러 한 대 살래. 이렇게 되는 거예요. 그러면 수익이 올라가고 그럼 매출에 도움이 되는 거죠. 그러니까 오뚜기도 예전에 똑같은 거죠. 오뚜기가 뭐 농심에 비해 뭐 굉장히 사회적으로 뭐 잘하고 이런다. 그러니까 이 네티즌들한테 이쁨을 받잖아요. 야, 나는 오뚜기 라면 먹을 거예요. 어렸을 때부터 난 오뚜기 라면만 먹었고 앞으로도 오뚜기 라면만 먹을 거예요. 그러니까 이거 이미지가 결국 매출로 이어지는 거예요. 입소문하고. 그렇기 때문에 중요하지 않다고 할 수가 없어요. 어쨌든 대기업들이 지금 다 뛰어들고 있고 그런 것들이 봉사적인 마음으로 나가는 것 같지만 전략적으로 매출을 올린다. 그거는 뭔 얘기냐면 미세먼지 이 트렌드가 돈이 된다는 거를 대기업들이 알았다는 거죠. 대기업들도 마찬가지로 위닉스도 대기업들 틈바구니 속에서 어느 정도 파이를 형성한 중견기업으로 성장을 하고 있기 때문에, 그리고 맨 처음에 움직였기 때문에 시장의 대장주다. 그리고 하츠도 마찬가지고. 그래서 이런 것들이 먼저 움직이고 그 다음에 해파리가 몸을 한번 펼쳤죠. 그래서 펼쳐서 어디까지 갔냐? 이제 LPG까지 간 거예요. 그러니까 지금 이게 LPG는 미세먼지를 걸러주는 마스크라던가 공기청정기라던가 집진시설을 만드는 해파리 핵심에 있는 게 아니잖아요.
미세먼지가 너무 심해지다 보니까 갑작스럽게 LPG 관련 법규에 손까지 댄 거예요. 그러니까 이것도 나비 효과죠. 미세먼지라는 먼지가 몰고 와서 폭풍이 되어가지고 이제 안 움직이던 LPG 법안까지 그 구석에 처박혀 있던 법안을 꺼내가지고 바꿨어요. 지금 수정을 했어요. 그러다 보니 여기까지 간 거죠. 자, 그럼 다시 오물이면 어떻게 가겠어요? 처음에 갔던 대장주가 또 가는 거예요. 공기청정기니 무슨 뭐 지금 뭐 이 LPG 그 전에 인공강우가 나왔어요. 인공강우까지 나왔다가 LPG까지 간 건데 다시 좁혀들면서 대장이 한번 또 가겠죠. 그게 지금 다시 첫 번째잖아요, 이게. 그래서 제가 첫 번째기 때문에 이걸 한 두세 번은 오므렸다 펴야 아까 수소차 테마처럼 한 흐름이 끝나거든요. 그러니까 아직도 남았다. 그래서 이 흐름을 보고 우리가 해파리를 만들어서 던지는 사람은 아니지만 여기를 지금 한 두세 번은 더 갈 거기 때문에, 그리고 전체적으로 다 봐도 오르는 게 하나도 없는 상태이기 때문에 밑바닥에서 이제 오르는 거라 수소차나 남북경협이 간 그 길을 봤을 때 한 번 더 큰 흐름이 오지 않을까 그렇게 생각이 됩니다.